연애 불임이라는 말 처음 들어보셨죠? 제가 만든 말입니다. 임신이 안 되는 부부들처럼 사랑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커플들에게도 공통된 증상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증상, 만성 의심증. 선생님, 제 남자친구가 요즘 카톡 답장이 늦어요. 혹시 바람 피우는 건 아닐까요? 이렇게 의심이 많은 여성분들 정말 많습니다. 그런데 31년 동안 보니까 의심이 습관이 된 사람들은 정말로 그 의심이 현실이 되더라고요. 두 번째, 비교 강박증. 선생님, 친구가 명품백을 받았다고 자랑하는데 저희 남자친구는 왜 그런 걸 안 사줄까요? 이런 말씀하시는 여성분들 정말 많아요. 임신이나 출산, 육아도 사람마다 다른 것처럼 연애도 사람마다 다르니까 절대 비교하지 마세요. 쟤는 여친한테 이런 거 해준다던데. 남의 연애 흉내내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여러분의 사랑을 키우세요. 세 번째 증상, 마음 변비. 선생님, 저는 사랑한다고 표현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. 말하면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요. 이런 것을 마음의 변비로 비유를 해보겠습니다. 몸의 변비도 문제지만 마음의 변비는 더 심각해요. 계속 참으면 나중에 폭발하거든요. 마음 변비의 처방전은 표현하세요. 이 처방전대로 조금씩 실천해보세요. 그리고 나중에 댓글로 박혜성 원장님 덕분에 우리의 관계가 좋아졌어요 라고 댓글을 주세요. 건강한 몸, 건강한 마음, 건강한 사랑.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. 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.